안녕하세요. 옥련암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라 어, 전 세계 사람들이 돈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?
네.
과연?
없죠.
그놈의 참 돈을 참 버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그렇죠.
이 돈을 벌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소소한 습관들이라고 해야, 해야 되나요?
음. 네. 네.
좀 그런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감독님, 지갑은 꼭 지니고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아, 지갑이요?
음.
예.
그럼요. 뭐 예전에는 뭐 빨간색으로 지니면 좋다. 물론 좋아요.
네.
어떤 분이 빨간색으로 뭐 지니면 좋다. 근데 명품을 지니면 좋다 해갖고 다 낡은 거로 <laughs> 와서 점사 보는데 내놓고 와서 이거를 보더라고. 점사 보지 말고 그 돈으로 지갑을 바꾸지. <laughs> 내가 이 소리까지 했어요.
어,
지갑이 낡으면 내 운이 그만큼 낡아지는 거예요. 지갑은 내 운하고 똑같아요.
음.
지갑은 항상 윤기가 반들반들 해야 되고요. 지갑을 딱 열었을 때 뭐가 보일까요?
항상 돈을 가지고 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다니게 돼.
근데 요즘 사람들은 카드가 있기 때문에 하나같이 지갑을 많이 비워갖고 다녀요. 근데 그건 진짜 잘못된 생각이야. 지갑을 열었을 때 우리들이 신사임당 진짜 한 열 장 정도 딱 넣어가지고 안 쓰더라도 항상 지갑에 같이 쪼르라니 개서 한쪽 방향으로 딱 해서 넣어놓잖아요. 내 사주에 돈이 안 떨어져요. 이게 나를 보호해주는 수호신이에요. 우리들이 물론 부적, 부적 좋죠. 부적은 필수로 들어가야 되고 이 돈 부적이에요.
네.
돈이.
음, 어,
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지니고 있어 보세요. 지갑이나 핸드백이나 나한테 낡은 거를 내가 지니고 다음 내 운이 그만큼 뺏겨가는 거예요.
음,
핸드폰 케이스까지 마저도 다 저는 신병으로 어지간하면 바꾸는 편이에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, 여러분들 지갑 선물해 보셨나요?
지갑 선물이요.
네.
어, 저는 안 해봤는데 보통의 이제 지갑 선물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
지갑 안에 뭘 넣어서 줘야 되죠?
제가 이 얘기의 맥락상으로 돈이겠네요, 그러면.
당연하죠.
음,
돈도 또 꼭 만 원짜리 하나만 넣어서 주시는 분들도 있어. 어차피 지갑을 선물해서 가면 아무리 못 넣어줘도 오만 원짜리 한 다섯 개는 넣어서 지갑 속에 주면 그 사람이 그 돈을 쓰면 안 돼요.
음, 음,
그 돈을 갖다가 써, 쉽게 써버리면 그 돈이 지갑 받은 의미가 없어요.
어.
그 돈은 그 지갑이 낡을 때까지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. 여러분들도 지갑 선물할 때 그냥 조금 머니 좀 넣어서 해줘 보세요. 아마 그 사람 운이 바뀔 거예요. 여러분들한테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옥련암 화이팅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